예수님 따라 믿음의 씨앗을 심어요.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 시간 참여하기. 주변을 정리하고 예배 자리에 앉아요. 그리고 예배 공간 만들기 키트를 준비해요.
사랑하는 우리 가족이 모두 모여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께 예배해요. 정성스레 마음을 모아 예배해요. 우리 마음 모두 모아서 예배해요. 우린 꿈꿔요 하나님 미소를, 우린 믿어요 하나님 사랑을, 우린 보아요 하나님 나라를, 함께 모여 예배할 때.
이제 마음을 모아 예배 드려요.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 다 되었죠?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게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목사님과 함께 오순절 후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며 예배를 드려요. 예배하는 우리의 가슴에 하나님의 은혜가 식지 않게 해주세요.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주님의 밝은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흘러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고백하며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께 사랑 고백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님께 사랑 고백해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나도 베드로처럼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요. 주를 찬양해요.
반짝반짝 빛나는 너, 너를 통해 주의 향기가 흘러 흘러가는 하나님의 선물 유라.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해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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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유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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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유라. 반짝반짝 빛나는 너, 너를 통해 주의 향기가 흘러 흘러가는 하나님의 선물 유라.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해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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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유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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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유라.
이 시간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할게요.
더러운 나의 죄를 숨김없이 고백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배 피로 나의 모든 죄 씻어 주세요.
이 시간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의 기도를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를 흰 눈처럼 씻어주세요. 흰 눈처럼 씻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우리에게 주시는 용서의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들에게서 떠났음이니라. 호세아 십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되었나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봐요.
고고고.
안녕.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지방에 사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 책은 바울 자신이 사도인 것을 변론하면서 사람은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교리를 통하여 갈라디아 교인들을 교훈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당시 갈라디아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고 그로 인해 수많은 문화로 인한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바울은 이 갈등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신앙생활을 하는 곳입니다. 교회에 모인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는 공통된 주제로 모였지만 그 이외의 부분에서는 공통 분모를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때문에 교회에서 만났지만 서로 안 좋은 감정을 주고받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되고 때로는 갈등이 고조되는 상황을 겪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런 상황에서 한 가지의 해결 방안을 전해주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입니다. 사람이 각자 가진 조건과 환경 그리고 성격 등은 율법과 같이 우리를 매이게 하지만 믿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로 완전케 됩니다. 이것은 곧 믿음을 통해 모인 모든 성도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약속을 이어가는 동일한 사람이라는 복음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오늘 내 속에 깊이 뿌리내린 우월과 열등의 감정들, 차별과 비판, 그리고 갈라놓게 만드는 모든 행위와 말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 깊은 내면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 서로 하나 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참된 자녀된 삶 누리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우리 이제 말씀 구호 외치면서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사랑해요, 친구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여기는 갈라디아 교회예요. 유대 사람들이 모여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헬라 사람이 들어왔어요. 저기 헬라 사람이 온다. 다른 데로 가야겠군. 유대 사람들은 헬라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돈이 많은 사람들끼리 모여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때 일꾼이 들어왔어요. 여기는 우리 자리니 당신은 저쪽에 가서 앉아요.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일꾼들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멘, 아멘. 남자들끼리 말씀을 배우고 있었어요. 그때 한 여인이 말씀을 배우고 싶어서 들어왔어요. 여자는 여기 들어오지 마세요. 남자들은 여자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편을 나누고 서로를 미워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세요. 아하, 그렇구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라가 다르고 직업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가진 것이 다르고 남자여도 여자여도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예요. 이곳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몽골에서 온 오트가 인사해요. 셈베노, 안녕하세요. 오트야, 안녕. 오트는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는 오트도 사랑하세요. 케냐에서 온 사토 아저씨가 인사해요. 잼보우, 안녕하세요. 사토 아저씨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온몸으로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는 사토 아저씨도 사랑하세요. 독일에서 온 마쿠스 할아버지가 인사해요. Guten Tag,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마쿠스 할아버지는 기타를 치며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마쿠스 할아버지도 사랑하세요. 믿음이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믿음아, 안녕. 믿음이는 소고를 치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이도 사랑하세요. 나라가 달라도, 직업이 달라도, 나이가 달라도, 가진 것이 달라도, 남자여도 여자여도 우리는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우리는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우리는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게 해주세요. 서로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리라. 사랑이 넘치는 주안교회, 성령님 함께 하시는 주안교회, 기쁨이 넘치는 주안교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안교회. 하나님의 임재 속에 예배와 말씀이 있는 교회, 세상을 치유하며 봉사하는 사랑의 친교가 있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주안교회, 성령님 함께 하시는 주안교회, 기쁨이 넘치는 주안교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안교회. 사랑이 넘치는 주안교회, 성령님 함께 하시는 주안교회, 기쁨이 넘치는 주안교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안교회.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작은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저의 삶도 드립니다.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 쓰이게 하소서. 하나님, 유아이부 전필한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교사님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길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후에 목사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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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임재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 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전사님이 문제 하나 낼게요. 갈라디아 교회는 서로 미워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뭐라고 전했을까요? 하나, 둘, 셋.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라고 전했죠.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하며 살아요. 광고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은 오순절 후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두 번째, 칠월달 온라인 말씀의 축제가 시작됩니다. 우리 함께 기대해 보아요. 세 번째, 오늘 함께 드린 찬양 베드로의 고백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너 씻어주세요 율동 영상을 공모합니다. 또한 예배 인트로 예배 공간 만들기와 성경 봉독에 참여하고 싶은 가정은 부서와 이름을 적어서 수요일 오전까지 메일로 신청해 주세요.
네 번째, 영상은 단정한 예배 복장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잠옷과 내복은 안 돼요. 영상은 예배 콘티 순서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편집되어 나갑니다. 바로 나오지 않더라도 기다려주세요. 다섯 번째, 지금 예배 댓글 달아주세요. 달란트가 지급됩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보아요. 안녕!
우리 친구들 생일을 축하해요. 와! 전도사님이 케이크를 들고 함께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를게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촛불을 함께 불게요. 하나, 둘, 셋! 잘했어요. 아, 아니, 저는 이걸로 할게요.
잘했어요. 끝나는 걸로.
세 개로 돌립시다.
세 개로 돌리고.